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2021년도 1차 건축사 자격시험 합격자 현황이 발표됐습니다. 국토교통부에서 5월 13일 목요일날 보도자료를 냈는데요. 오늘 그 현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도도 건축사 시험을 두 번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올해도 과연 많은 숫자가 나올지 아니면 작년에 비해서 적게 나올지 그 현황을 좀 살펴보고, 합격자 확인은 5월 14일 0시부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올해는 어떻게 나왔는지, 그리고 또 2022년도의 전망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후반부에 2022년도 전망과 그리고 현재 협회와 국토교통부에서 논의하고 있는 내용들을 개략적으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2021년도 1차 건축사 자격 합격자 시험에 관련된 내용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도 1차 건축사 자격시험 합격자 발표 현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과목별 시험 점수는 대한건축사협회 누리집 5월 14일부터 28일까지 열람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시험 점수는 여기 홈페이지에 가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토교통부에서 보도자료를 5월 13일 날 냈는데요. 올해 첫 건축사 자격시험 합격 예정자가 430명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지난 시험이니까 2021년 2회 시험이죠. 2회 시험보다 합격자가 7.7% 감소를 했고요. 21일부터 서류 제출을 해서 7월 2일 날 최종적으로 합격자를 발표하는 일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토교통부 보도자료를 좀 살펴보고 합격 예정자가 430명으로 많이 줄었기 때문에 그 이유를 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도 1회 시험이죠. 1회 시험의 응시 인원은 6,591명으로 잡혔고요. 합격자는 430명입니다. 그래서 합격률은 6.5%인데요. 그동안 건축사 합격률이 보통 10% 내외되어 있었는데 2021년도 1회 시험은 합격률이 굉장히 저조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저조한 이유도 국토교통부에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왜 이렇게 많은 폭으로 감소했는지 그 내용도 같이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합격률을 2020년도 1회에 비교해서 좀 살펴봤습니다. 2020년도도 2회 시험을 봤는데요. 2020년도 1회는 1,306명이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합격률이 18.5%였고요. 2021년도 1회는 430명이 합격하면서 합격률이 6.5%입니다. 무려 12%가 감소한 내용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저번 시험, 그러니까 2020년도 2회 시험에 비교하게 되면은 7.7%가 하락했고, 2020년도 1회에 비교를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12%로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응시 인원을 보시면 2020년 1회가 7,068명이었고요. 2021년 1회는 6,591명이었습니다. 477명이 줄었는데요. 응시 인원을 비교해서는 좀 줄었습니다만은 합격률로 보게 되면은 마이너스 12%로 상당히 많은 폭으로 감소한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2008년부터 2021년까지 건축사 합격자 배출 현황을 보시는데요. 2020년도에 2,300여 명을 배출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수가 배출했습니다. 그래서 협회라든가 건축계에서 너무 많은 숫자가 나왔지 않았느냐 이런 내용도 많았고, 또 수험생 입장에서 보시면 이 내용을 가지고 갑론을박이 있었습니다만은 2020년도에 2회를 보면서 상당히 많은 숫자가 배출이 됐습니다. 자, 2021년도는 1회 시험이 430명이 배출했기 때문에 2회 시험도 이 똑같은 비율로 배출한다면 대략 860명에서 900명 정도가 배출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2회 합격자까지 포함을 하게 되면은 올해는 1000명 미만으로 배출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2020년도에 너무나 많은 숫자가 배출했기 때문에 올해는 좀 적은 폭으로 배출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21년도에 너무나 작은 수가 배출됐기 때문에 합격률을 조정하고 있지 않느냐 그렇게 의문을 가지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만은 국토교통부가 이렇게 많은 수가 감소한 이유를 별도 설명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가 별도로 보도자료를 내면서 왜 합격자가 이렇게 감소했는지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보도자료 내용을 제가 여러분에게 전달하고 이 내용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고 국토교통부에서 합격자가 이렇게 많이 감소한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경력 5년 미만의 응시자가 증가했다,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는데요. 이 내용을 한편으로 좀 해석을 해보면 경력 5년 미만의 응시자가 증가했다. 자, 이 내용을 어떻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을까요? 경력 5년 미만이 경력이 짧다 보니까 응시자가 많이 증가를 했지만 합격률은 감소를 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경력 5년 미만에 대한 시험 준비가 좀 미흡한 부분도 있을 것이고, 한편으로는 경력 5년 이상자의 응시자가 시험을 많이 보고 자주 봤다. 그래서 합격률이 증가한 부분이 있다. 이렇게 또 역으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국토교통부에서는 첫 번째 이유로 경력 5년 미만의 응시자가 증가했다. 그러면서 경력 5년 미만자의 합격률이 많이 떨어졌다. 이렇게 역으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경력 5년 미만자의 어떤 시험 준비라든가 또 경력이라든가 시험을 또 여러 번 볼 수 없었던 그런 상황들 종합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첫 번째 이유는 경력 5년 미만자의 응시자가 증가했다. 이 내용으로 발표를 했고요.
두 번째는 2020년 연 2회 실시로 합격할 수 있는 사람은 다 합격을 했다. 그리고 국토교통부 문구를 말씀드리면 실력 있는 응시자가 줄어들었다. 이렇게 보도자료로 내놓고 있습니다. 2020년도 2회 시험을 보면서 2,300명 정도를 합격을 했는데요. 이때 2021년도도 또 이렇게 2,000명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 많은 우려를 했습니다. 그 당시 때 나온 얘기로는 아마 2021년도는 합격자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그렇게 국토교통부에서 얘기를 했는데요. 이 얘기가 바로 오늘 이 보도자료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당시 때 얘기로는 합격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2020년도에 대부분 합격을 했다. 그리고 2021년도에는 많은 수가 합격하지 않을 것이다. 왜 그러냐면 그 실력이 2020년도보다 많이 떨어졌다. 이 내용을 좀 국토교통부에서 말을 했는데요. 국토교통부에서 보도자료로 2021년도에 합격자가 이렇게 매우 감소한 이유는 실력 있는 응시자가 많이 줄어들었다. 이 부분은 채점을 해보면 아무리 좋게 주려고 해도 도저히 좋은 성적을 줄 수 없는 사람들이 많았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이유는 기존 두 과목 합격자 중 최종 합격자 수가 감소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별도로 통계 자료를 말하고 있습니다. 2020년 1회, 그러니까 기존 두 과목 합격자 중에 최종 합격자, 그러니까 한 과목만 합격을 하게 되면은 최종적으로 합격할 수 있는데 2020년 1회 시험에서는 839명이 합격을 했고요. 2020년 2회 시험에는 846명이 합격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 두 과목 합격자 중에서 최종으로 합격한 수가 이렇게 많았는데요. 2021년 1회 시험에는 364명으로 매우 저조한 실적이 나왔습니다. 이래서 기존 두 과목 합격자 중에 최종 합격자 수가 많이 감소했다. 이 내용이 국토교통부에서 보도자료로 나왔고요. 국토교통부에서 이 세 가지 이유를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자, 합격자 연령대를 좀 살펴보시면 30대가 183명, 40대가 177명이고요. 30대가 42.6%, 40대가 41.2%. 그래서 30대와 40대를 다 합하면 360명이 됩니다. 이 비율이 83.8%고요. 작년 대비 비슷하게 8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여성 합격자분이 127명으로 29.5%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작년에도 30%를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여성 합격자 비율은 작년하고 큰 차이가 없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2009년부터 2021년까지 통계자료인데요. 2009년부터 2018년, 그러니까 지난 10년 동안 배출한 인원이 5,390명입니다. 자, 2019년부터 상당히 많은 수를 배출하고 있는데요. 2019년, 2020년, 2021년 3년 동안 배출될 인원이 대략 한 4,300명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10년에 80%를 3년 동안 많은 수를 배출하게 되는데요. 2019년부터 2021년까지 무려 4,300명이 배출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합격 예정자 서류 제출은 2021년 5월 18일부터 5월 21일까지 대한건축사협회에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2022년도 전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에 2회 시험을 봤고요. 그리고 2021년도 2회 시험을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올해 건축사협회에서 국토교통부하고 협의를 하고 있는데요. 시험을 다시 1회로 돌아가게끔 하는 내용을 좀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1년도는 두 번 시험을 보게 되는데 2022년도에는 수험자가 1회를 선택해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다시 9월에 1회로 환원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연 2회로 보기 때문에 아마 협회에서 요구하는 것은 그 중에서 1회를 선택하게끔 하자. 그래서 3월 아니면은 9월 이렇게 선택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건축사 면허제를 실시한다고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이 부분도 2021년도에 협의를 하면서 본격적으로 2022년도에 건축사 면허제를 실시를 할지 아니면 현재대로 그대로 갈지 이 내용은 2021년 하반기에 아마 그 결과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합격자 수가 감소 추세로 간다. 아마 2021년 1회 시험을 보게 되면은 2회 시험도 얼추 전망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략 합격률이 7% 미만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 같습니다. 1회 시험의 합격자 비율을 보면 2회 시험도 얼추 가늠할 수 있기 때문에 7% 내외로 가지 않을까. 그래서 총 860명이나 아니면은 900명 정도로 예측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험에 관련된 내용에서 또 하나 큰 이슈가 있죠. 지금 4년제와 전문대 출신들의 시험을 보게 하자. 이 내용도 논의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큰 이슈들이 이런 내용들인데요. 앞으로 2022년도는 어떻게 변하게 될지 아마 여러분이 주의 깊게 좀 살펴보시고요. 자, 2026년까지 여러분이 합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2021년 2회 시험 때는 열심히 노력해서 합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토교통부에서 2020년도 연 2회 시험을 실시하면서 2021년까지 두 번을 보게 되는데요. 2022년도는 다시 1회로 돌아갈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 같습니다. 이 시험제도라는 게 급격하게 변하기 때문에 이 정책이 꾸준하게 가는 게 아니고 시장의 상황이나 또 협회나 이런 내용들 때문에 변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2021년도에 큰 이슈 중에 하나가 또 건축사협회가 추진하고 있는 의무가입 제도입니다. 그래서 이미 국회에서 소위원회를 통과를 했기 때문에 2021년도에 의무가입이 현실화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협회에 가입한 건축사 수가 2배로 늘어나기 때문에요. 어쨌든 건축사협회에서 추진하고 있는 의무가입이 구체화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도 건축사 시험제도 개선과 상당히 연관이 있기 때문에 2022년도에는 약간의 좀 변화가 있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2021년도 1차 건축사 합격자 현황을 좀 발표를 했고요. 여러분 좋은 결과가 있어서 건축사의 꿈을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건축 뉴스를 전달하고 다음에도 더 좋은 뉴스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